안녕하십니까. 3월 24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오전 11시를 막 넘겼습니다. 조금 전 10시 지나서 헌법재판소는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민주당이 발의하여 국회에서 의결한 그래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회부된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 사건에 대해서 부결하였습니다. 부결한 내용은 5명은 기각의견. 기각의견이라고 하는 것은 탄핵 사건의 5개 사실이 그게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실질심사의 결과 기각하는 게 옳다고 해서 5명. 2명은 정족수 문제로 국무총리라 하더라도 대통령 권한대행이니까 대통령의 탄핵에 준하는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이라 해야 되는데 일반 고위공직자 기준으로 재적 과반수로 의결한 것이니까 이건 의결이 무효라. 그러니까 본안 심리 따질 것 없이 이건 각하해야 된다는 게 두 사람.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사람은 전체적으로 한덕수 권한대행은 탄핵하는 것이 무조건 옳다. 이렇게 해서 5, 2, 1이 돼가 결과적으로는 6명에 미치지 못해가지고 이게 부결됐습니다. 지난 주말에 최상목 권한대행의 대행, 최상목 권한대행의 대행은 오늘 아침 10시 조금 지난 시간 현재로 한덕수 권한대행이 복귀함으로써 그건 해제됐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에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안을 발의함으로써 민주당에 의해서 윤석열 정권 임기 시작된 이래에 30건이 발의가 됐고 그중에 13건이 국회 의결을 거쳐서 헌법재판소의 심리에 회부됐는데 방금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이 부결됨으로써 9건이 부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13건 중에 지금 4건은 남아있는데 대통령 탄핵안을 비롯해가 그래서 현재까지는 민주당이 발의하여 헌법재판소의 의결에 심리에 붙인 것 중에 9명이 몽땅 의결된 거 가결된 거 하나도 없이 몽땅 부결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태를 두고 민주당의 일방적 독주로 헌정사상 지금까지 국회에서 탄핵 발의대가 의결된 게 손가락에 꼽을 정도밖에 안 되는데 70여 년 동안 이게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에 30건이 발의되고 13건이 헌법재판소 회부되고 그 다음에 순차로 9건이 받아들인 건 없이 전부 부결되고 말았다 하는 이 사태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해도 해도 너무한 겁니다. 이걸 우선 현행헌법의 제도적 측면에서 이러한 남발 행위는 현행헌법을 위반하는 행위라고 저는 주장하려고 합니다. 왜 현행헌법을 위반하는가 하면 현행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의회주의와 국회의원의 직무에 관한 조항을 완전히 위배하고 일방적으로 과반수 넘는 의석을 장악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오로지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방탄하기 위한 데에 그 국회의원들을 한 곳으로 몰아가지고 이런 탄핵 소동을 일으키고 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헌법의 정당 조항에 정당의 조직 목적은 민주적이어야 하고 그리고 국민의 정치사를 받아들일 필요한 조직이어야 된다. 이 조항에 지금 이 탄핵 남발 행위는 정면으로 위반되는 것이고 또 헌법 46조에 있는 국회의원의 자율권도 이재명 대표가 완전히 무시한 것입니다. 따라서 헌법의 명문 취지에 비추어보더라도 이러한 탄핵 남발은 불법이고 헌법에 위반되는 행위다. 정치적 측면에서 보면 제가 지난주일에 조금 특별한 의견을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정치라고 하는 말 그 자체가 한자로는 바른 회초리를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원은 politics고 그거 조금 더 올라가면 폴리테리아라고 하는 데서 비롯돼가 오래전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리스 도시국가 시절에 이른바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 정치, 폴리테리아, politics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추구할 수 있는 최고의 가치로서 이게 종합예술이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취지에 비춰보면 지금 우리 헌법 아래서 이런 탄핵 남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절대 용납될 수가 없지요. 정치라고는 원래 뜻이 국가, 국민의 대표들이 모여가 연설하고 토론하고 그리고 자기 의견을 각기 발표해서 옳으냐 그르냐 찬성이냐 반대냐 하는 것을 그렇게 결정하는 것이다. 이게 그렇게 해야 이게 예술이다. 이렇게 해야 정치의 뜻에 부합하는 것이다. 이게 원래 정치의 뜻인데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물론 이 기준에 전 세계에서 딱 맞게 하는 나라는 뭐 100점짜리는 없겠죠. 근데 우리처럼 이게 낙제점을 받는 이런 현상이 벌어진 것은 우리가 뽑은 국민 대표자들이 모여있는 국회에서 이러한 일을 저지르고 있다 하는 것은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 의결한 이후에 한덕수 권한대행까지도 탄핵한 다음에 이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나온 발언을 저는 지금도 똑똑 기억하는데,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런 탄핵 발의를 할 것이냐 하니까 따박따박 하겠다 그랬어. 따박따박 하겠다. 저는 처음에 그 표현을 듣고 좀 우리 말이 다양하긴 하지만은 따박따박이란 말 별로 쓰지 않는데, 처음엔 약간 웃었어요. 따박따박 한다? 그러다가 다음 순간에 섬찟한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사람들이 제 속내로 그대로 말씀드리면 이 친구들이 과반수 넘는 의석을 가졌다고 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과반수라는 칼자루로 휘둘러가고 뭐든지 하겠구나. 야, 이거 무서운 집단이구나. 그 무서운 집단의 우두머리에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이재명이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고 하는 생각을 금할 수가 없었고, 지금도 저희 이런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탄핵 남발 행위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제재를 할 것이냐. 박찬종 씨 말대로 정치의 원래 뜻에도 어긋나고 현행 헌법의 취지도 어긋나는 이런 위헌적인 탄핵 남발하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 이것을 제재할 수단이 없었느냐? 제재할 수단이 없다. 없어. 국회 의결로 마구잡이를 하니까 방법이 없어. 국민의힘당은 108석, 과반수에도 미달해. 방법이 없어. 그러면 그렇게 탄핵 남발한 그 집단과 그걸 주도한 국회의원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책임도 없느냐? 그것은 아니다, 이게. 분명히 책임이 있다, 이게. 크게는 아까 말씀드려서 다소 추상적이지만은 정치적 책임이 분명히 있지요. 국민의 대표자로서 국회가 본원적 기능을 해야지 않았다 하는 큰 정치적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이건 지금 국회의원 개별 소환제가 있다 그러면 마땅히 그 주도자들은 소환 대상이 될 것이지만 그런 제도도 없다. 그러니까 그러면 다음 선거나 이런 데 심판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당장에는 어떤 책임을 물어야 되느냐? 저는 첫째로 탄핵 발의를 한 이 주도자들에 대해서는 이게 탄핵감이 아닌 게 누구 눈에도 분명했고, 그것이 9건이 오늘 아침으로 9건이 헌법재판소에 의해서도 이게 확인이 됐다. 그러니까 순서대로 9건 몽땅 다 탄핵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떤 법률 책임을 져야 되느냐? 국회의원의 면책 특권을 우선 남용한 것이다. 그 발의한 주도자들은 물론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가지고 그 주도자들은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을 남용했다. 헌법에 국회의원들이 국회 안에서 회의 중에 한 발언과 표결에 대해서는 대외적으로 책임을 지지 않는다. 여기에 면책특권인데, 국회의원이 탄핵안을 발의하고 그리고 국회 해당 상임위원회를 거쳐서 본회의에 상정해가 통과시키고 그리고 거기에 표결에 참가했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주도한 의원들은 이게 명백히 헌법에 위반되는 탄핵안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랬으니까 면책특권을 적용하는 대상에서 배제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찍이 대법원 판례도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명백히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행위에까지 그 면책특권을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판결이 있고, 그 판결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 헌법의 이회주의 지금 제가 말씀한 헌법 8조, 헌법 46조 이런 규정들에 의해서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은 제한적이다. 이렇게 봤을 때 그 주도한 의원들은 1. 형사책임으로는 직권남용죄 등을 적용하고, 또 나아가 무고죄의 혐의에 걸어가지고 이 공무집행방해죄 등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그 형사적으로도 책임을 충분히 물을 수 있다. 둘째로 민사상 책임을 물어야 할 것은 탄핵을 발의 의결하면 헌법재판소에, 그러니까 탄핵 발의 제소한 측, 그렇게 돼 이 경우는 민주당의 법사위원장이 대표로 헌법재판소에 일테면 원고의 자격으로, 그러니까 형사소송을 준용하니까 검사의 자격으로 이게 그 탄핵 심리에 임하는데 변호인단을 구성을 했어. 그 변호인단에 지급되는 변호사 비용을 그 탄핵 발의를 주도하거나 이재명 대표가 개별적으로 각출해서 내는 것이 아니라 국회 예산에서 지급한 거예요. 국회 예산은 국민의 혈세고 국고야, 국고. 국고에서 그 변호사 비용을 지급을 해가지고 지금 9건, 13건, 이게 전부 엄청난 비용, 이게 8건까지 4억 5천만 원인가 지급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헌법재판소에서 부결이 되면 사법적 책임에 이어서 민사적 책임으로 그것을 배상해내 뿐더러 탄핵을 당한, 이를테면 피고 측의 입장에 선 사람, 한덕수를 비롯해가 이진숙, 이 방송통신위원장, 중앙지검장, 검사셋, 감사원장, 이런 사람들은 이 탄핵 심판에 임하기 위해서 자신들 개인 소유의 돈으로 변호사를 선임해가 거기에 대응을 하게 됐다. 그런데 결국은 이를테면 승소한 것이다. 그러면 이 탄핵안을 발의한 원고 측에서 이게 승소한 측의 그 비용을 민사법 일반 원리에 따라서 이거 배상해줘야 돼. 그런 민사상의 책임이 있다고 저는 단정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정리를 하면 탄핵 발의가 따박따박한 탄핵 발의가 그리하여 의결한 것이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 분명히 위반된, 헌법재판소에서 위반된다는 것을 인정을 했. 그렇다면 사법적 책임을 져야 된다. 면책특권 인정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직권남용죄 등으로 발의 주도한 이재명 대표와 그 의원들은 그러한 처벌을 해야 된다. 그 다음 민사 책임은 거기에 들어간 비용, 자기들이 대리한 변호인들의 지출된 비용은 물론이고 상대측, 탄핵 발의를 당한 피고 측이 개인적으로 낸 변호사 비용도 적정선에서는 배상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성숙한 의회민주주의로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개헌하고 안 하고 관계없이 당장 당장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누가 주도해야 되느냐? 누가 주도해야 되느냐? 국회 안에 국민의힘당? 국민의힘당 주도해야지요. 근데 국민의힘당은 이런 문제에 있어서 무기력하기 짝이 없고 이 말을 잘못 꺼냈다가는 거의 192석에 해당하는 범야권으로부터 공격을 당할까 싶어서 아마 몸을 움츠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국민의힘당 의원들은 상대로 얘기해봐야 소용없는 일이고 결국은 우리들입니다. 우리들. 헌법상 제1기관인 국민인 우리가 이런 일대 청원운동을 일으켜서 탄핵 남발에 대한 민주당 소속 의원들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런 형사적 민사적 책임을 묻는 일대 청원운동을 일으켜야 될 것이다. 오늘 결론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